강원도 폭설 피해가 조사가 진행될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내일 강원 동해안에 최고 15cm 이상 눈 예보가 나와 있어 눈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확인된 코로나19 백신 이상 반응은 대부분 경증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주부터 강릉에서도 진단검사가 이뤄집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대학교의 비대면 강의가 2년째 이어지면서 대학가의 공실이 늘어나는 등 대학가 상권 침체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이번 달 첫날에 내린 강원도 폭설 피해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강원 동해안에는 내일 최고 15cm 이상의 눈이 또 내린다는 예보가 나와 추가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강릉시 왕산의 한 백합 종묘장입니다. 비닐하우스 6동이 눈무게를 이기지 못해 주저앉았습니다. 나흘 전 내린 폭설로 백합종구 18만 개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물이 망가진 겁니다.
급작스럽게 뭐 이렇게 일을 겪게 돼가지고 금년 영농에 좀 차질이 많이 생길 것 같아서 많은 걱정이 되는데.
강원도와 15개 시군이 본격적인 현장 피해 조사를 벌이면서 피해 규모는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닐하우스 등 농업시설물 1,984동이 파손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직 복구할 엄두도 못 내는데 그나마 남아있던 게 마주 무너지지 않을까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까지 내렸던 눈이 제 어깨 높이까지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 또 눈이 예보돼 있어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 새벽부터 산간과 동해안 지역에 눈이 시작돼 밤까지 3에서 10cm, 많은 곳은 15cm 이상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 지역에는 대설 예비특보가 발효됐습니다. 기상청은 이번에도 상대적으로 무거운 눈인 습설이 내리겠다고 예상했습니다. 봄농사를 준비하는 농가와 농정당국은 걱정이 큽니다.
농업인분들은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현재 경작하고 있는 농작물과 시설물 관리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한편 도로당국은 내일 강원 지역 고속도로와 국도 등을 이용하는 차량들은 스노우 타이어 등 월동장구를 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속초와 원주, 홍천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4명이 발생했습니다. 속초 확진자 1명은 정선군 임계면 교회 관련 확진자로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 확진자 2명은 경기도 이천 확진자의 접촉자들이며 홍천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강원도는 어제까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강원도민 가운데 18명이 이상 반응을 호소했지만 대부분 발열과 두통 등 경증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원주에 있는 전체 초중고등학교의 절반 정도에서 급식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조기 하교시키기도 했는데요. 학교 급식용 식자재 공급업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원주의 한 초등학교 점심시간, 학생들이 오전 수업만 하고 학교를 일제히 빠져나옵니다. 급식 중단과 갑작스런 하교 조치에 부모들만 바빠졌습니다.
직장인인데 어제 저녁에 메시지를 받고서 급식을 오늘 못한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점심 먹기 위해서 같이 나왔습니다.
원주의 한 고등학교입니다. 점심시간 학교 급식소 모습이 평소와는 좀 다릅니다. 거리를 띄고 앉은 학생들의 식탁에는 식판이 아닌 도시락이 올려져 있습니다. 원주시에서 급식 중단 통보를 받고 도시락을 미리 주문해둔 겁니다.
평소에 먹던 급식이랑은 좀 달라서 당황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상황 안 좋을 때 저희 많이 신경 써주셔서 도시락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이번 사태의 발단은 원주에 있는 학교에 급식용 식자재 공급을 담당하는 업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원주의 모든 학교에서 급식이 중단될 수도 있었지만 해당 업체에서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고 식자재 공급이 재개되면서 절반 정도의 학교에서만 급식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선제적으로 중단을 한 것인데 그로 인해서 각급 학교가 큰 혼란을 겪게 되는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방역이라든가 수칙을 지켜서.
강원도교육청은 다음 주 월요일부턴 원주의 대부분의 학교에서 정상적으로 급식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새학기가 되면 대학가는 설렘과 활기로 떠들썩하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코로나19 장기화로 대학들이 비대면 수업을 이어가면서 주변 상가와 원룸들은 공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릉의 한 대학교 주변 주택가입니다. 곳곳마다 원룸 입주자를 찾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예년 이맘때쯤이면 인기가 많아 방을 구할 수 없었던 신축 건물들도 대부분 비었습니다.
지금은 신입생들도 많이 오지도 않을 뿐더러 그다음에 복학생들은 아예 안 오고 재학생들 중에서도 다 비대면 수업으로 빠져갖고 지금은 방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이 남아돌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대학들이 비대면 강의를 이어가면서 주변 상권 침체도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아예 문을 닫은 음식점이나 편의점 등이 쉽게 눈에 띌 정도입니다. 강릉의 한 대학교 근처 상가거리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됐지만 오고 가는 학생들이 없어 거리는 썰렁하기만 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1년 넘게 계속되는 가운데 강릉의 주요 대학들은 이번 학기에도 대면과 비대면 수업을 병행하기로 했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는 수업 대부분을 비대면으로 운영하고 정원 20명 이하 경우만 대면 수업을 허용합니다. 가톨릭 관동대도 교양 이론 강의는 비대면, 20명 이하의 소규모 강의만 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1.5단계인 상황에서 대부분의 수업은 비대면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2.5단계로 올라갈수록 인원수를 낮춘다던가 아니면 2.5단계가 되면 전면 비대면으로 전환한다던가 이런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어느새 사람 없는 대학가가 익숙한 풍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희조입니다.
강원도는 이달 8일부터 강릉시 사천면에 있는 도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에 감염병 진단 전담팀을 설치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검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검체 이송 시간이 크게 단축되면서 검사 뒤 4시간 안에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동해안 지역의 코로나19 진단검사 시간이 크게 단축될 전망입니다. 큰 호숫가를 거닐다 보면 새까만 새들이 물 위에 무리지어 떠다니는 걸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겨울 철새인 가마우지인데 최근엔 환경 파괴의 주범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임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 흥업저수지에 있는 거북섬. 가마우지가 무리지어 돌아다닙니다. 배가 다가가자 금세 피합니다. 섬 안에 들어가 보니 나무 한 그루, 풀 한 폭이 온전한 것이 없습니다. 가마우지 배설물 때문입니다.
수년간 계속된 가마우지 배설물 피해로 섬 안의 나무들은 모두 이렇게 하얗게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섬에서 가마우지가 처음 발견된 건 2014년. 첫 해 50여 마리에서 갈수록 늘어 지금은 매년 겨울철 400마리 이상이 머물다 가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집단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많은 또 배설물들을 배출하죠. 산성의 영향, 독성의 영향 이런 것 때문에 집단 그 식물들이 많이 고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나무와 풀이 사라지면서 섬은 깎여나가고 있습니다. 또 가마우지 한 마리가 하루에 물고기를 7kg가량 먹어치워 어족 자원까지 위협합니다.
갑자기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거북섬의 이제 소생태계가 이렇게 훼손이 되고 있습니다. 거북섬의 둥지를 못 틀게 이렇게 분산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가마우지 피해가 확인된 건 강원도에서만 모두 5개 시군입니다.
한시적으로나마 유해조수로 지정을 해서 개체수를 아마 줄이는 게 가장 근본적인 대책이 아닐까.
하지만 가마우지는 국제자연보전연맹이 정한 관심 필요종이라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오기 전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강원도를 찾아와 지역 민심을 청취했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ITX 청춘열차로 춘천을 찾아 육림고개 청년몰 등에서 청년 창업자와 창업 예정자들과 간담회 등을 열고 이후 중앙시장을 찾아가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한편 이 대표는 중앙시장에서 춘천 레고랜드 조성을 반대하는 여성이 던진 달걀을 얼굴에 맞는 봉변을 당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공유재산 임차인에 대한 피해 지원 기간을 올 연말까지 연장합니다. 공유재산 사용자 피해 지원 대상은 공유재산 사용 허가를 받은 식당과 매점 등의 임차인 등입니다. 도교육청은 지난해 3월부터 12월까지 임차인에게 공유재산 임대료를 최대 80%까지 인하했고 시설 폐쇄 등으로 사용하지 못한 기간에 대해 기간 연장 또는 임대료를 감면했습니다. 강릉시민축구단이 오늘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현판식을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강릉시민축구단은 1999년 창단한 강릉시청 축구단을 승계하며 이달 개막하는 대한축구협회 K3 리그에 참가합니다. 한편 프로축구 강원FC가 내일 저녁 7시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포항 스틸러스를 상대로 K리그1 2021 시즌 홈 개막전을 펼칩니다. 고성군은 지난달 22일 이후 송지호 인근에서 발견된 쇠기러기 폐사체 17마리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점 반경 10km에는 4개 농가가 4만 6천여 마리의 닭 등을 사육하고 있는데 고성군은 축사 소독 명령 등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코로나19 예방 백신의 시민 접종을 위한 예방접종센터 개소 시기를 당초 올 7월에서 4월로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시민 예방접종센터는 강릉아레나에 마련되며 강릉시는 백신이 조기 공급될 경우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릉시는 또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1,471명에 대한 백신 접종을 이달 8일 시작해 13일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태백과 춘천시가 국토교통부의 스마트시티 솔루션 확산 공모 사업에 선정돼 올해 스마트 버스 정류장 등을 구축합니다. 이에 따라 태백시는 냉난방과 공공 와이파이, CCTV 등이 결합된 스마트 버스 정류장 11곳과 첨단 ICT 기술이 적용돼 가로등과 도로시설물 등이 하나로 합쳐진 스마트폴 2곳을 설치합니다. 춘천시는 스마트 버스 정류장 20곳을 구축합니다. 정선군이 올해 2억 5천여만 원을 들여 어린이 통행과 차량 교통량이 많은 봉양초등학교 앞 등 6곳에 오는 7월까지 무인 교통단속 장비를 추가로 설치합니다.